네, 지구가 플라스틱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빛나는 푸른 별이라고 하는 지구가 쓰레기 행성으로 전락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로 전 세계가 비상이 걸렸습니다.
유럽연합도 일단 일회용 플라스틱을 영원히 퇴출시키기로 했습니다. 홍정원 기자입니다.
And it's not a, it's not a hook, right?
거북이 한 마리가 코피를 흘리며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I mean, you can't, no, she can't get a hook. And if you, oh man, you have a little bit further out already.
거북이 코엔 수상한 물체가 박혀 있습니다. 오래돼 색이 바래고 찌그러진 플라스틱 빨대입니다.
A straw, a straw, plastic straw.
집게로 끄집어내자 거북이 머리보다 긴 플라스틱 빨대가 딸려 나옵니다. 쓰레기로 뒤덮인 그리스의 한 해변 위엔 갈매기 떼가 한가득입니다. 플라스틱 쓰레기를 먹이로 알고 몰려든 겁니다. 사태가 이 지경에 이르자 세계 각국은 일회용 플라스틱 사용을 금지하고 나섰습니다. 미국과 영국에 이어 이유도 이천이십일 년까지 일회용 플라스틱 제품을 퇴출시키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We will ban single-use products made of plastic. The same will go for straws, drink stirrers, sticks for balloons, cutlery and plates.
이번 계획에 따르면 이유 회원국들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회용 플라스틱 병의 구십 퍼센트도 수거해야 합니다. 이유 집행위원회는 해마다 유럽에서만 이천오백팔십만 톤의 플라스틱 쓰레기가 쏟아져 나오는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다만 대안 없이 일회용 플라스틱 제품 사용 금지만 강제할 경우 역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반론이 제기됩니다. 규제안이 시행될 때까지 유럽 내에서는 찬반 양 진영 간 격렬한 로비전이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YonhapNewsTV 홍정원입니다.